가봅시다. 자, 우리 다 외운 거 여기 있어요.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는 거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순서대로 꼭 쓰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가지고 오는 동사는 make, keep, find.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가지고 오는 건 make, call, name. 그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가지고 오는 사역 동사는 make가 있는데 친구들도 있어요. 그 친구들은 조금 이따 가르쳐 줄게요. 그 친구들은 지금 이것까지 배우면 너무 힘들 수 있으니까 일단 make 사역 동사 가지고 가고요. 동사 원형을 목적격 보어 자리에 가지고 와야 합니다. 알겠죠? 기억나나요? 응? 좋아요. 자, 그 다음 이제 that절. That절 기억나나요? That절, that절. 자, that절이에요. Think, know, believe, think that, know that, believe that, hope that, tell that, say that. That절 목적어로 취해요. That은 접속사예요. 접속사의 특징은 뒤에 어떠한 아이가 오죠? 주어, 동사가 오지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를 따라 오게끔 하는 끈끈한 힘이 있는 that절이에요. 그러면 문장이 길어지겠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움을 유발하겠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 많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that절이 올 수 있는 자리는, 문장에서 that절이 올 수 있는 자리는 어디 있어요? 주어 자리, 또 목적어 자리, 그 다음 또 보어 자리. 주어 자리에 오면 뭐뭐 하는 것, 느니가 목적어 자리에 오면 뭐뭐 하는 것, 을, 그리고 보어는 뭐뭐 하는 것이다. 오케이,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that is my new smartphone. 저건 내 새 스마트폰이야. 만지지 마! 라고 할 수 있죠. 저거, 저, 저, 그것, 저것, 그것, 저것, 지시대명사예요. 저것, 그것, 지시대명사예요. 자, 그 다음에 저 노래 너무 좋아. 저 인형 너무 좋아. 저 책 너무 재밌어. 저 blah blah. 명사를 꾸며준 건 지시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그런 that의 쓰임도 있어요. 자, 가볼게요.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문제 몇 개 warm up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진짜로 잘 하고 있는지 가볼 건데요. 어, 백사십사, 백사십오는 집에 가서 숙제로 풀어오세요. 오늘 숙제예요. 백사십사, 백사십오. 이거 어렵지 않아요. 대신에 복습을 충실히 해, 하고 난 이후에 앞에 거 이런 친구들 있죠.
바쁜 친구들 있죠. 이렇게. 뭐야, 아이고 뭐야 이거 어, 모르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집에 가서 충분한 시간을 외우, 두고 외웁니다. 먼저 외우세요. 선생님 확인할 거거든요. 근데 추석 연휴 전에 확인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문제풀이로 익숙하게 하고 익숙함이 묻어나면 그때 이렇게 서술형 시험을 한번 칠 겁니다. 문법을 외워야 합니다. 자, 가볼게요. 자, 문법 실전 문제 갑시다. 자, 선생님이랑 일, 이, 삼, 사를 같이 풀어보고 나머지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기회를 줄 거예요. 자, 왜냐하면 어, 긴장감을 좀 줄이기 위해서요. 풀어봐. 너 풀어봐. 풀어서 틀리는 거 한번 보자. 왜 대답 못해? 내가 가르쳐줬잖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선생님이 되기보다는 같이 긴장감을 줄이고 같이 풀고 또 나머지 문제는 또 같이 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해요. 자, 갑시다. 자, the project. 이 프로젝트는 made the city so blah blah. 어, 이 도시를 아주 blah blah하게 만들었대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글자 하나만 딱 고르면 뭐예요? 맞아요. made예요. 요번에 핵심이죠. made는 동사예요. 자, 목적어 the city가 왔어요. 자, so는 부사예요. 부사는 어디든지 다 낄 수 있으니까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자, make의 과거형 made가 왔으면 이 자리에는 뭐만 와야 돼요? 형용사 또, 명사 또, 동사 원형. 자, 요 세 가지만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이거 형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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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인데 이건 뭐예요? 맞아요. 일 번은 부사죠. 그래서 답이 일 번이에요. 자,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긴장도를 낮춰요. 나 무조건 다 맞을 거야. 나 무조건 일 등 할 거야. 나 무조건 완벽하게 풀 거야. 물론 좋지만 지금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그러면 천천히 다 잡아가는 게 더 중요하죠. 자, 선생님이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고를 건데 우리 벌써 사실 이거 보자마자 think 뒤에 뭐 와요? 어, that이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해석 한번 해볼까요? 자, 나는 이 that은요. 뭐뭐 하는 것을 생각한다죠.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뭐가?
날씨가 곧 따뜻해질 거라는 것을 생각한다. 그러면 즉 이걸 조금 더 유연하게 바꾸면 나는 날씨가 곧 따뜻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비동사 뒤에 이 자리값은 무슨 자리값이에요? 그렇죠. 비동사 뒤는 보어 자리값이에요. 보충 설명. 그리고 뒤에 봤더니 my smartphone 주어 doesn't work 동사죠. 주어 동사 연결됐으니까 that절이 오는 게 맞죠. 자, 문제는 문제가 뭐예요? 문제는 그 다음 해석 어떻게 돼요? 나의 스마트폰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쵸? 자, 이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접속사 that이 들어가기 가장 적절한 곳은 적절한 걸 찾으래요. 자, 선생님이 동, 맨 처음에 주어 자리에 이미 꿰차고 있는 명사가 있어요. 그럼 주어 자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 값을 넣으려고 봤더니 비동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무슨 동사예요? 이거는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 뒷자리는 that절의 자리예요. 그래서 know that, think that, 우리 believe that 이렇게 했죠. 그러면 답은 이 번이죠. 자, 사 번입니다. I. 자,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 하나만 골라볼래요? 일 번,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그렇지. 잘했어, 애기들. find의 과거형이 found예요. found는 항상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들고 와야 돼요? 명사인가요? 형용사인가요? 동사 원형인가요? 맞아요. 형용사예요. 근데 딱 보자마자 바로 이거 뭐예요? 자, 볼게요. 딱 보자마자 어? 요거 형용사 오는 거네 라고 생각했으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I. I. 나는 알았다. find의 과거형은 found죠. 자, 뭐가 the test. 시험이 목적어예요. 이게 목적어죠. 알았는데 목적어가 어렵다는 거죠. 자, 놀랍도록 쉽다. 놀랍도록. 이게 surprisingly. 놀랍도록이라는 뜻이에요. 이거 부사예요. 쉽다. 쉬운. 어, 쉬운.
이거는 형용사예요. 자, 그래서 답은 뭐예요? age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어? 선생님이 문제 풀라 했으니까 문제 풀어야지. 좋은데, 문제 푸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 found잖아. 이거 surprisingly ly 이거 떼야 되는 거잖아. 답 오 번. 하면서 그냥 문제를 읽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답 체크만 해버리는 그런 실수하지 않아요. 알겠죠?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백사십팔 페이지까지가 문법 문제예요. 자, 객관식만 먼저 풀어봅시다. 서술형은 선생님이랑 같이 풀 거예요. 자, 백사십팔 번 팔 페이지까지 문제 풉시다.